인천 지하철 일 호선 인천대 입구역 이 번 출구 앞에 성인키 높이 펜스가 길게 쳐져 있습니다. 내부에는 무성히 자란 잡초와 녹슨 컨테이너 박스 사이로 건설 자재들이 널브러져 있는데요. 이랜드 리테일은 과거 이곳에 대형 쇼핑몰과 호텔, 오피스텔 등으로 구성하는 이랜드 복합타운을 개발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노른자 땅으로 꼽히는 이곳을 십사 년째 나대지로 방치하고 있는 데다 미관을 해치는 구조물까지 세워서 지역사회에서 비판이 쏟아져 나옵니다. 대기업이 주도하는 더블 역세권 개발 사업이 사실상 모두 지지부진하기 때문입니다. 오 번 출구 초대형 부지는 롯데가, 일 번 출구 인근은 신세계가 각각 대형 부지를 샀지만 현재 어떠한 건물도 지어지지 않았습니다. 개발 사업을 전혀 신경 쓰지 않았던 건 아닙니다. 이천십사 년 인천경자청에 착공계를 제출하면서 사업을 추진하겠다고 선포했지만 자금난 때문에 지지부진했습니다. 이후 이천이십 년 이월과 이천이십삼 년 삼월 두 차례에 걸쳐서 경관심의 신청서를 낸 결과 조건부 의결로 통과했고 아직 착공하지 않은 상황입니다.